안녕하세요. 저는 아기잠연구소 소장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범은경입니다. 아기를 기르면서 가장 어려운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아기를 재우는 일이라고 이구동성으로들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오랜 공부와 많은 상담 경험 끝에 터득한 아기 잘 재우는 방법, 그 중에서도 핵심만 꼭 짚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억하실 것은 아기가 잘 자고 못 자는 것은 타고난 기질보다는 수면 환경과 수면 습관에 달려 있고, 수면 습관이라는 것은 학습의 결과라 하는 것입니다. 아기들은 정말 부모의 일상적인 반응이나 태도에서 거의 모든 것을 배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기가 나로부터 저절로 배워서 평생 갈 수 있는 중요한 수면 습관을 몸에 익혀가는 것이라면, 아기에게 좋지 않은 습관이 몸에 배기 전에 미리 노력해서 좋은 수면 습관을 익혀줘야겠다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의 대부분을 이미 이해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수면 습관이라 하면 구체적으로 뭘 말하는 걸까요? 어른이나 아이나 좋은 습관이라 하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잠자리에 들면 쉽게 잠에 빠지고, 잠들기 시작하면 아침까지 안 깨고 푹 자는 걸 말하겠죠. 그런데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또 하나가 있어요. 양육자의 도움 없이 스스로 잠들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기 스스로를 위해서도 부모의 평안과 행복을 위해서도 반드시 아기는 스스로 잠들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좋은 수면 습관이 아기 몸에 배이려면 아기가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이 꼭 하셔야 할 일이 있어요. 첫째, 아기의 하루 일과가 규칙적이어야 해요. 신생아일 때는 워낙 조금씩 조금씩 먹고 밤에도 자꾸 깨서 먹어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낮밤도 잘 모르기 때문에 규칙적 일과를 만든다는 것이 아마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적어도 아기가 태어난 지 2달에 가까워지면 아기의 하루 일과를 규칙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정말 애를 쓰셔야 해요. 물론 부모부터 규칙적으로 생활을 해야 아기의 일과가 규칙적이 된다는 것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시는 일이겠죠. 두 번째로 아기의 좋은 수면 습관을 위해서 하셔야 할 일은 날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몸과 마음을 잠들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수면 의식 이렇게 말하면 왠지 뭔가 특별한 일을 해줘야 할 것만 같잖아요. 사실은 그렇지는 않아요. 쉬운 일이에요. 날마다 자기 전에 똑같은 행동을 습관처럼 시켜주는 거예요.
어떤 것이든지 아기를 흥분시키지 않고 차분하게 해주는 행동이기만 하면 돼요. 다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 되었든지 가능하면 순서도 바꾸지 않고 날마다 반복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처음에 아기가 어릴 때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간과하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왜냐하면 아기가 어릴 때는 잠자기 싫다고 버티는 경우가 별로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 돌이 가까워지면 아이들이 놀고 싶다고 자기 싫다고 버티는 일이 되게 많이 생겨요. 그렇게 버티다 보면 피곤해져서 아주 이제 짜증을 내고, 그러다 보면 엄마 아빠하고 사이마저 나빠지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때 와서야 저에게 대책을 알려달라고 하시면 물론 제가 대책을 알려드리기야 하겠습니다만은 이때부터는 매우 어렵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필요해요. 아주 인내가 필요한 일이 되죠. 그래서 수면의식은 적어도 4개월이 되기 전에는 시작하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자, 이제는 양육자의 도움 없이 스스로 잠드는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기가 졸려 하면 재우는데 아기를 안고 있거나 젖을 물리고 있다가 완전히 잠이 들면 잠에서 행여 깰세라 조용히 눕혀놓는 게 아니고, 졸려 하면 아직 완전히 잠이 들기 전에 아기를 잠자리에 눕혀놓고 스스로 잠이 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밤중에 잠깐 잠깐 깼을 때도 다시 스스로 잠이 들 수 있거든요. 만약 엄마 품에서 또는 젖꼭지를 물고 자는 것이 습관화가 되어버리면 새벽에 깰 때마다 다시 엄마도 깨서 젖꼭지를 물려주거나 안아주어야만 다시 잠이 들기 때문에 아기는 물론이려니와 엄마 아빠도 밤에 편하게 잠을 잘 수가 없거든요. 사실 이 부분을 가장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 이유는 아기의 울음소리를 견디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부모가 되어서는 아기의 필요와 요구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아기의 필요에 대해서는 아기가 울지 않아도 미리 가서 받아줄 필요가 있겠죠. 그러나 아기가 고집을 부리면서 요구를 위해서 울 때는 이게 아기를 위해서 필요한 일인지 단순히 고집인지를 반드시 먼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기의 요구에 불과하고 아기를 위해서 별로 좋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이 된다면 아기의 울음을 견디고 그 요구를 즉각 들어줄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렇게 선을 그을 줄 알아야 좋은 부모가 되는 거죠. 아기들은 잠드는 것을 조금 불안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눕히면 울죠. 그래도 좋은 수면 습관을 위해서는 지그시 기다리세요. 때로는 잘 안 되면 아기 귀에 대고 쉬 소리를 들려주거나, 아기가 아주 어릴 때는 이런 일이 잘 통하거든요. 또 가슴을 가볍게 또는 엉덩이를 가볍게 토닥거려 주다 보면 어느새 잠이 들 수 있어요.
그것도 도저히 안 되면 그날은 안아서 재우세요. 다만 중요한 것은 다음날 어제가 겁이 나서 시도조차 해보지 않고 그냥 안아서 재우는 것, 이건 피하셔야 돼요. 그날도 도저히 안 되면 또 안아서 재울 수 있겠지만 그 다음날 또 다시 포기하지 말고 눕혀 재우기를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스스로 자는 습관을 못 익히는 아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눕혀 재우기에 쉽게 성공하기 위해서 염두에 둬야 할 것이 있는데, 아기를 자고 먹고 놀고 순서로 키우지 마시고 먹고 놀고 자고의 순서로 키우는 거예요. 왜냐하면 재우기 전에 먹이다 보면 먹다가 잠에 빠지는 일이 반복될 수 있겠잖아요. 그러다 보면 젖을 물고 자거나 엄마 품에서 자는 습관이 생겨버리거든요. 먹놀잠 이렇게 기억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아기에게 좋은 습관 만들어주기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은 실제로 수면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보통은 생후 6주 무렵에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네, 자, 오늘 알기 쉬운 아기잠에 대한 강의 잘 들었고요. 시간이 너무 좀 짧아서 아쉽지만 다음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소장님.
감사합니다. 제 강의가 여러분들의 삶을 편안하고 행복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